오늘의 마밀기. 제가 오늘은 사실 뭐 크게 딱히 별일 없었고요. 어제 영상을 찍고 나서 많이 아팠어요. 몸을 많이 무리를 한 것 같아요. 오늘은 그 대본 없이, 대본이 아니고 뭐 적어놓은 거 없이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말할 건데, 첫째, 무엇이 감사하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할 수 있음에 감사해요 라고 말하고 싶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어떤 지금 이 일을 하는데, 사업을 하는데 누구를 고용할 생각으로 후배한테 어떤 가르쳐주고 어떤 일을 같이 해보려고 교육도 시키고 현장에 내보내봤어요. 그래서 그 현장에서 작업을 마치고 저한테 작업물을 보여주는 그 시간까지 일주일이라는 시간을 제가 그 친구한테 줬는데 일주일이 되도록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먼저 연락해서 무슨 일이냐, 왜 어떤 그 작업물 결과물이 나한테 아주 오지 않는 거냐, 당일인데. 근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뭐 바빴다 이런 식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하루도 쉬는 날이 없었냐, 그건 또 아니래요. 저는 뭐 윽박지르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이미 그렇게 작업물이 안 온 시간이니까 과거를 또 돌릴 순 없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막 화내진 않았는데, 근데 나는 이제 너랑 같이 일을 하려고 너한테 그렇게 작업물의 기한을 준 건데 퀄리티보다도 책임감에 있어서 참 아쉽다. 너가 쉬는 날이 있었으면 그 통째로라도 쉬는 날 이렇게 해가지고 나한테 작업물을 건넸을 것 같은데, 결과물을. 근데 그거를 못 건네가지고 내가 너한테 이렇게 먼저 또 연락을 해야 하는 상황이 오니까 참 아쉽다. 근데 그랬더니 울더라고요. 막 자기가 면목이 없다고, 너무 죄송하다고. 왜냐면 그렇게 기회를 한 번 더 줬거든요. 그럼 내일 2시까지 줄래? 해가지고. 근데 내일 2시까지도 못 줘가지고 제가 또 연락을 먼저 했어요. 그러니까 총 8일의 시간이 소요된 거죠. 근데 저는 좀 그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경력자다 보니까 하루 이틀이면 끝나서, 그 친구도 아예 그런 경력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엄밀히 말하면. 그래서 그 친구한테 일주일이라는 시간을 주고 하루를 더 줬는데 그조차도 이제 기한을 못 맞춰가지고 참 자기가 면목이 없다고, 핑계 댈 수 없다고 우는 거예요. 참 이게 뭔가 사수로서 <laughs> 어떻게 보면 사수로서, 제가 나이는 어리지만 인생 선배로서 이걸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이 친구가 좋은 밑거름이 될까, 이런 생각에 좀 잠겨서, 그러면 이름 개똥이로 할게요. 그럼 개똥아, 너가 지금 그 기분을 많이 잘 기억하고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살아가면서 참 책임감이라는 건 정말 중요하게 작용해야 될 때가 많다, 생각보다. 나였으면 그렇게 쉬는 날 있으면 어떻게든 건넸을 것 같다고. 근데 너는 하루하루 틈틈이 할 수 있는 시간도 있었고 하루가 통째로 쉬는 날도 있었고 비용도 내가 전액 너에게 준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미 그거에 대한 보상금을 줬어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합당한, 어떻게 보면 비용을 준 거죠. 그 비용을 줬는데 너가, 조명이 꺼져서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비용을 줬는데 너가 이렇게 일을 못 마치면 나는 너랑 어떻게 같이 일을 하겠냐. 한참 울길, 그래도 막 죄송합니다. 제가 선배님, 제가 참 뭐라 말씀 드릴 게 없습니다 이러면서 울길래 참 마음이 약해져서 비용도 비용대로 주고 좋은 피드백을 많이 해주고 그렇게 넘어갔어요. 그래서 나는 맨날 혼자 하는 일인데 그렇게 누군가와 함께 하는 일이 참 어려운 거더라고요. 그 일적으로. 그래서 그럼에도 함께 할 수 있으면 감사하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laughs> 두 번째로 감사한 거, 몸이 아팠다고 했잖아요. 몸이 아프니까 진짜 죽을 것 같더라고요. 저 원래 면역력도 그렇게 좋지 않고 잔병치레도 꽤 많거든요. 근데 요즘 조금 잠을 많이 못 잤어요. 3일 동안 한 10시간 잤나? 근데 그러고 나서 원래 일상 루틴대로 다이내믹하게 막 활동량도 가져가고 운동은 운동대로 일은 일대로 하니까 몸이 많이 버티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근육통도 엄청 심하게 오고 속 막 토할 것 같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정신력에 비해 그 정신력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은 참 작구나 이런 <laughs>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이제 30이 되기까지 이틀 남았는데 30이라는 건 정말 건강이 재산인 나이구나 이 생각이 벌써 들어서 참 기분이 묘했습니다. 그리고 더 생각하면 감사하다 이런 건 사실 크게 와닿는 거 없는 것 같아서 여기까지 말하겠습니다. 거짓말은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또 기분 좋은 일, 그 아팠던 게 자고 일어났더니 말끔하게 나았어요. 진짜 말끔하게. <clears throat> 잠이 보약인 것 같아요. 제가 원래도 잠을 잘 못 자가지고 어떻게 하면 잠을 잘 잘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생각만 하지 결국에 잠은 잘 못 자는 건 똑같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잠을 자려고 노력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기분이 좋았다. 오늘의 기분 좋은 점, 잠을 잘 자서 기분이 좋았다. 잠을 잘 자서 아픈 게 나아서 기분이 좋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 이건 어제 밤부터 있었던 일인데 오늘 또 있었던 일은 제가 오늘 개인 작업을 또 했습니다. 개인 작업을 해서 원래 하던 일과는 조금 다른 일을 했는데 새로운 클라이언트 분과 다른 일을 했는데 또 그거는 그거대로 리프레시가 되게 많이 되더라고요. 매너리즘에 또 제가 잘 빠지는 스타일이잖아요. 근데 제 작업에 있어서 좀 따분하다, 지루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에 그런 작업이 들어와서, 그리고 그 작업 주신 분이 제가 기꺼이 저렴한 비용으로 작업을 또 드리고 싶을 정도로 좋은 분이라고 제가 느꼈기 때문에 좋은 분들과 함께 좋은 작업을 할 수 있었던 것에 참 감사하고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별일 없었던 것 같다. 그렇게 아팠어가지고 그렇게 일하느라고 작업을 하느라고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하루를 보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연말임에도, 지금이 연말인데 연말에 안 좋은 일이 생겨가지고 참 마음도 아픕니다. 어릴 때는 그렇게 나하고 관련도 없는 사람들이 안 좋은 일을 당한 거에 있어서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하는 정도였는데 이렇게 나이가 좀 먹었다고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는데 참 우울해지더라고요. 그런 소식을 접하고 안 좋은 소식, 제주항공 그 뉴스를 보고 참 마음이 안 좋았습니다. 근데 제가 그날 업로드를 했어요. 그날 일부러 그날을 업로드를 한 건 아니고 몰랐어요. 저는 그 소식을 늦게 접했는데, 그리고 또 저와 약속이기도 하고 매일매일 올리려고 하는 거는, 자주 올리려고 하는 거는 저와의 약속이니까 그 슬픈 마음은 슬픈 마음대로 유가족분들이랑 그런 분들한테 참 안타까운 마음은 드는 건 없어지는 건 아니니까요. 근데 참 씁쓸하고 안 좋은 마음이 드는 그런 연말인 것 같아요. 마지막에 또 이런 일이 생겨서. 건강이 재산이다. 참 하루하루 더 소중하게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렇게 잠깐 하루 아팠다고 이렇게 얼굴이 살짝 또 패였네요. 여기가 참 좋아 보이진 않은데 <laughs> 오늘의 소감은 뭐냐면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함께 할 수 있음에 감사해요. 그게 저의 오늘 하루의 한 문장 소감인 것 같아요. 그렇게 제가 누군가에게 선배가 되고 상사가 되고 그리고 가르칠 수 있는 위치에 어느덧 이렇게 됐더라고요. 기분이 참 묘해요. 기분이 묘하고 또 한편으로는 그런 새로운 클라이언트 분들과 작업을 한다는 게, 그리고 그 클라이언트 분들이 정말 좋은 분이라고 느껴지고 그렇게 즐겁게 작업할 수 있었음에 참 감사하다고 느끼는 하루였습니다. 딱히 그리고 이야기 드릴 건 없네요. 앞으로 그 영상에서 좋았던 점, 감사한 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좋은데 원래대로 영상일기, 오늘의 고민이면 고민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위주로 좀 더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한 것도 좋고 고마운 것도 좋은데 뭔가 자연스럽지 못하고 지어내는 느낌, 자기적인 느낌, 그런 마음도 들어서 감사한 마음, 좋은 마음을 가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정성 있는 게 <laughs> 영상에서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제 새해가 오기까지 하루가 남았는데 우리 남은 하루도, 우리 진짜 남은 하루 오늘이에요. 오늘 이제 하루 남았어요. 지금 오늘 12월 30일이거든요. 시간이 빠른 거에 있어서 너무 덧없다고 느끼지 말고 시간이 이렇게 빠를수록 더 열심히 살고 자기에게 있어서 가치 있는 게 뭔가 하고 진정으로 고민해보고 고심해보고 그런 시간을 가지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운동 조금만 하는 건 사실 못할 것 같아서 회복에 신경을 너무 안 썼던 것 같아요. 제가 전에 업로드한 영상에서 자기 자신에게 소홀하다 <laughs> 이런 거를 적어놓고는 정작 제 몸에 있어서는, 제 건강에 있어서는 그게 힘들다고 느껴지면 어떤 더 나아가기 위한 시련? 이런 걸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신호로 생각하고 신호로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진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